안녕하세요. 질문과 답변 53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음봉 거래량을 가지고 변곡점을 찾는 두 개의 라인과 하나의 신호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질문을 주신 분께서 아주 상세하게 조건을 주셨는데요. 하나하나 읽어보면서 먼저 그 어떤 질문을 주셨는지에 대한 것을 요약을 한 뒤에 나머지를 수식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로 서술하신 것이 기준봉의 조건입니다. 어떤 라인이나 어떤 신호의 시작점이죠. 그래서 기준봉의 조건은 음봉이면서 전봉 거래량 대비 5배 이상의 거래량이 발생했을 때, 그리고 이 5배라는 것은 변수로 해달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이런 기준봉이 발생했을 때 첫 번째 라인은 이 기준봉의 50% 라인을 일정한 봉수만큼 표시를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다음 두 번째 라인은 이 일정한 봉수 내에서, 현재는 그 20봉인데요. 일정한 봉수 내에서 음봉인 날만 찾아가지고 그 거래량을 누적을 하는 그런 라인을 두 번째 질문으로 주셨습니다. 다음 세 번째 질문은 이 1번 라인을, 즉 기준봉의 50% 라인을 두 번째 음봉의 누적 거래량 라인이 상향 돌파할 때를 신호로 만들어 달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봉에 대한 조건을 주셨는데요. 음봉은 단순하게 시가가 종가보다 큰 경우가 아니고 시가가 종가보다 크면서 종가가 이전 봉보다 하락했을 때 그때만 음봉으로 간주를 하시겠다고 조건을 추가적으로 주셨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이러한 조건들을 기준봉부터 시작해 가지고 먼저 하나씩 하나씩 아래쪽에 거래량 지표와 함께 나타내 보겠습니다. 먼저 수식관리자 고르시고요. 기술적 지표에서 새로 만들기, 제목을 음봉 거래량 변곡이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첫 번째 수식이 되는 음봉의 거래량. 자, 음봉의 거래량은 현재 어떤 음봉이면서 종가가 하락했을 때만 음봉이라고 간주를 한다고 조건을 주셨는데요. 그거에 대한 거래량을 따로 한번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If 현재 봉이 음봉이면서 그리고 종가는 이전 종가보다 하락했을 때, 자, 이때의 거래량이 음봉 거래량이죠.
이것을 그대로 복사한 다음에요. 수식 2로 가셔갖고 붙여넣기. 그래서 이거의 반대의 경우 이 전체를 괄호로 씌운 뒤에 이 전체를 not을 붙이면 되겠죠. 이것의 반대의 경우가 양봉의 거래량입니다. 자, 그러면 음봉의 거래량과 양봉의 거래량을 표시를 했고요. 여기에 이제 기준봉 조건부터 시작해서 서술을 한번 쭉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라인의 제목은 기준봉의 2분의 1이죠. 기준봉 나누기 2. 그래서 기준 조건. 자, 기준 조건은 현재의 봉이 양봉이면서 그리고 현재의 거래량이 이전 봉의 거래량보다 배수만큼, 몇 배수만큼 증가했을 때, 자, 이때를 기준 조건이라고 주셨습니다. 그래서 VV라는 변수에다가 value에 1, 기준 조건이 발생했다면, 자, 이때의 거래량의 2분의 1이 기준봉의 그 첫 번째 라인이 되겠죠. 그리고 이렇게 첫 번째 라인이 발생했을 때 전체를 다 우리가 출력을 하는 것이 아니고 일정한 봉수, 현재는 21로 되어 있는데요. 일정한 봉수만큼만 출력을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걸러줘야죠. Bars since 기준 조건이 발생한 이후에 지나간 봉수가 봉수보다 작다면 그때의 VV 아니면 0. 자, 이렇게 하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첫 번째 조건이 완성이 됐습니다. 다음 두 번째 조건은 누적하는 거래량이죠. 자, 그래서 여기 있는 부분을 기준 조건을 복사하겠습니다. 다음에 수식 4로 가셔갖고요. 붙여넣기. 제목을 음봉 누적 V. 자, 기준 조건이 일단 무조건 발생을 해야겠죠. 자, 기준 조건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음봉의 조건이 있죠. 음봉 거래량의 조건이 있습니다. 자, if 음봉이면서 종가가 한 봉 전의 종가보다 하락했을 때, 자, 이때의 거래량을 음봉 거래량 아니면 0. 그 다음에 전체를 누적을 해야겠죠. 일단 우리가 부분적으로 누적된 값을 가져오기 위해서 일단 첫 번째 전체를 누적한 뒤에 sum V. 자, 이렇게 하면 음봉의 거래량만 다 누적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원하는 만큼, 현재는 20일이기 때문에 20봉만큼의 음봉 누적 거래량만 가져와 보겠습니다. V underbar 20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SS 전체 누적에서 value n 1, 기준 조건이 발생했을 때 그때의 SS의 한 봉 전의 값을 빼면 되겠죠. 그러면 기준봉이 발생한 이후에 전체 음봉의 거래량이 쭉 누적이 됩니다. 자, 여기서 또 한번 걸러야죠. If bars since 기준 조건이 발생한 이후에 지나간 봉수가 봉수라는 변수보다 작다면 v underbar 20 라인을 출력을 하고 아니면 0을 출력해라. 이렇게 하면 여기 나와 있는 1번 조건의 라인과 2번 조건의 라인이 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 조건 설정 가셔갖고요. 배수는 일단 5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봉수, 출력할 봉수는 20봉. 다음 라인 설정 가셔갖고요. 막대로 음봉이기 때문에 파란색, 그 다음에 양봉은 막대로 주황색, 그 다음에 기준봉의 50% 라인은 검정색으로 해보겠습니다. 음봉의 누적 거래량은 녹색으로. 작업 저장 수식 검증. 이걸 출력을 하면 이런 식이 되겠죠. 기준봉이 출현하고요. 현재 여기서 기준봉이 출현한 이후에 그 기준봉의 거래량의 50% 라인, 그리고 나머지 아래쪽에 음봉 누적 거래량이 쭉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경우는 우리가 좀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close up 되는 과정이 이 부분에 있죠. 양봉 기준봉에 대한 50% 라인을 음봉이 close up 할 때, 이쪽은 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뒤쪽에 있는 것을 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쪽 부분은 기준봉의 50% 라인이 여기 발생을 했고요. 그 다음에 20봉 동안 쭉 그 라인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음봉 누적 거래량이 이 50% 라인을 close up 할 때 이 위치에 신호가 나타나는 것이 세 번째 질문이 되겠죠.
여기 보시면 세 번째 질문에 1번 라인을 2번 라인이 close up 할 때, 자, 이것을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음봉 거래량 변곡이란 수식에 가셔갖고요. 수식 4에 있는 것을 복사하겠습니다. 신호 검색, 새로 만들기, 그래서 답변, 음봉 변곡이라고 이름을 짓고요. 붙여넣기. 그 다음에 기준 조건 필요하죠. 그 다음에 아까 VV가 또 필요하겠죠. 일단 작업 저장 한번 하신 다음에요. 다시 기술적 지표 가셔갖고 수식 3 있는 것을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다시 신호 검색 가셔갖고요. 제일 위에다가 붙여넣기. 자, 그러면 위에 있는 것이 수식 3, 즉 2번 라인이 1번 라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것이 2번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통적으로 있는 기준 조건은 하나만 쓰기 위해서 일단 지우겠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라인을 우리가 기준의 50% 라인이기 때문에 기준 2라는 변수에 넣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 똑같은 그런 방법으로 쓰면 되겠죠. 마지막에 이 부분을 누적이라는 변수에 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완성이 됐죠. 느작이 아니고 누적. 그럼 마지막으로 close up, close up, 누적이, 음봉의 누적이 기준의 50% 라인을 close up 할 때. 그 다음에 지표 변수 가셔갖고요. 배수, 봉수는 20, 작업 저장, 수식 검증. 그럼 이러한 위치에 신호가 표시가 돼야겠죠. 하나 내려보겠습니다. 그러면 같은 위치에 표시가 되고 있죠. 현재 누적 음봉 거래량이 여기서는 아직 close-up이 안 됐고요. 여기서 완전히 close-up이 됐기 때문에 이 위치에 신호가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기준봉을 기준으로 어떤 두 개의 라인을 그린 다음에 그 두 개의 라인이 교차되는 그런 시점에서 신호 수식을 같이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